할렐루야, 사랑하는 주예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9월 16일 금요일입니다. 벌써 금요일이 되었네요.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라며, 또한 우리 내일부터 17일과 18일 시작되는 선교적 시니어 부흥 컨퍼런스 위해서도 우리 특별히 시니어 세대가 부흥하고 또 하나님의 비전으로 나아가는 그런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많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찬송가는 312장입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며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오늘도 우리를 이끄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24장 28절부터 53절까지의 말씀 함께 나눕니다. 소녀가 달려가서 이 일을 어머니 집에 알렸더니 리브가에게 오라버니가 있어 그의 이름은 라반이라. 그가 우물로 달려가 그 사람에게 이르러 그의 누이의 코고리와 그 손의 손목고리를 보고 또 그의 누이 리브가가 그 사람이 자기에게 이같이 말하더라 함을 듣고 그 사람에게로 나아감이라. 그때에 그가 우물가 낙타 곁에 서 있더라. 라반이 이르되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여 들어오소서. 어찌 밖에 서 있나이까? 내가 방과 낙타의 처소를 준비하였나이다. 그 사람이 그 집으로 들어가매 라반이 낙타의 짐을 부리고 집과 사료를 낙타에게 주고 그 사람의 발과 그의 동행자들의 발 씻을 물을 주고 그 앞에 음식을 베푸니 그 사람이 이르되 내가 내 일을 진술하기 전에는 먹지 아니하겠나이다. 라반이 이르되 말하소서. 그가 이르되 나는 아브라함의 종이니이다. 여호와께서 나의 주인에게 크게 복을 주시어 창성하게 하시되 소와 양과 은금과 종들과 낙타와 나귀를 그에게 주셨고 나의 주인의 아내 사라가 노년에 나의 주인에게 아들을 낳음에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그 아들에게 주었나이다. 나의 주인이 나에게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너는 내 아들을 위하여 내가 사는 땅 가나안 족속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택하지 말고 내 아버지의 집 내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하시기로 내가 내 주인에게 여쭈되 혹 여자가 나를 따르지 아니하면 어찌하리이까 한즉 주인이 내게 이르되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그의 사자를 너와 함께 보내어 네게 평탄한 길을 주시리니 너는 내 족속 중 내 아버지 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 것이니라. 내가 내 족속에게 이를 때에는 내가 내 맹세와 상관이 없으리라. 만일 그들이 내게 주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내 맹세와 상관이 없으리라 하시기로 내가 오늘 우물에 이르러 말하기를 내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만일 내가 행하는 길에 형통함을 주실진대 내가 이 우물 곁에 서 있다가 젊은 여자가 물을 기르러 오거든 내가 그에게 청하기를 너는 물동이에 물을 내게 조금 마시게 하라 하여 그의 대답이 당신은 마시라, 내가 또 당신의 낙타를 위하여 기르리라 하면 그 여자는 여호와께서 내 주인의 아들을 위하여 정하여 주신 자가 되리이다 하며 내가 마음속으로 말하기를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나와서 우물로 내려와 깃기로 내가 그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내게 마시게 하라 한즉 그가 급히 물동이를 어깨에 내리며 이르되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기로 내가 마심에 그가 또 낙타에게도 마시게 한지라. 내가 그에게 묻기를 네가 네 딸이냐 한즉 이르되 밀가가 나홀에게서 낳은 브두엘의 딸이라 하기로 내가 코고리를 그 코에 꿰고 손목고리를 그 손에 끼우고 그 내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사 나의 주인의 동생의 딸을 그의 아들을 위하여 택하게 하셨으므로 내가 머리를 숙여 그에게 경배하고 찬송하였나이다. 이제 당신들이 인자함과 진실함으로 내 주인을 대접하려거든 내게 알게 하여 주시고 그렇지 아니할지라도 내게 알게 해주셔서 내가 우로든지 좌로든지 행하게 하소서. 라반과 브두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우리는 가부를 말할 수 없노라. 리브가가 당신 앞에 있으니 데리고 가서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를 당신의 주인의 아들의 아내가 되게 하라. 아브라함의 종이 그들의 말을 듣고 땅에 엎드려 여호와께 절하고 은금 패물과 의복을 꺼내어 리브가에게 주고 그의 오라버니도 어머니에게도 보물을 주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감사합니다. 참 24장은 긴 절로 된 장이죠. 그렇듯 참 이렇게 한 가정을 이룬다는 것은 쉽게 되는 일이 아니고 또한 기도와 또 깊은 고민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여호와께서 보내신 아브라함의 종을 통해서 이제 아름다운 만남이 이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읽다 보면 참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오늘 말씀은 단지 내가 왔으니까 당신의 딸을 주세요 라는 그런 강요나 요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곳까지 이끄시고 또 어떻게 당신들을 만나게 하셨는지에 대한 간증과 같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꼭 목장 모임을 갖는 그런 모습처럼 보였습니다. 참 은혜로운 간증을 통해서 내 삶에 함께 하신 주님, 어떻게 내가 이곳까지 왔는가 함께 나누는 이러한 참 아름다운 그런 손님과 가족과의 만남을 통해 이제 리브가가 이삭의 아내가 되는, 또한 그 아브라함의 가문을 잇는 귀한 그러한 오늘 장면을 찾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라반이 처음으로 등장을 하죠. 바로 오라버니, 리브가의 오라버니 라반이 등장하게 됩니다. 여러분, 라반 우리가 알죠? 야곱과 라반의 그 관계 속에서 라반은 좀 물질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그 등장도 그가 처음 보았던 것은 그 누이의 코걸이와 손목걸이를 보고 야, 어떻게 이렇게 거부, 또 이렇게 부자인 사람을 만나게 됐냐? 그러면서 여호와께서 복을 주셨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이 모습 속에 라반이 앞으로 참 어떻게 보면 이 물질적인 모습 속에 우리가 또 한 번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은 그러한 것을 깊이 강조하는 것은 아니죠. 하지만 이러한 모습 속에서 이 여호와가 보내신 아브라함의 종의 모습을 보면 계속해서 참 은혜로운 그런 만남의 축복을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계속 읽노라면 그가 리브가를 만난 장면을 설명하고 있죠. 이 설명하는 장면 속에서도 바로 여호와께서 크게 복을 주시어 아브라함을 축복해 주셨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 큐티에도 나와 있듯이 창세기 12장 2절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이 이루어졌음을 증언하고 있다는 것이죠. 아브라함의 종의 입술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이제 하나님께 주신 언약을 이루는 그러한 가문이 되었다라는 것을 오늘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함으로써 리브가가 오늘 결혼하는, 시집 가는 그 가정은 단지 어떤 한 사람의 가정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시고 언약을 이어가는 가정이기에 리브가도 또 리브가를 시집 보내는 그 가정도 믿음으로 바로 서야 됩니다 라고 오늘 또한 조언하고 있는 것을 듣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의 복을 물질로만 이해하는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한 응답으로 이해하는 이 종의 모습이 또한 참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리고 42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모든 과정을 형통하게 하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단지 물질만 쌓는 물통이 아니라 또 좋은 사람을 만나는 인통만이 아니라 형통, 바로 하나님께 주시는 하나님의 형통의 관계가 이루어졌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형통이 이루어지시길 바랍니다. 그러한 물질적인 하나님의 축복도 있지만 사람과 만나는 만남의 축복도 있지만 특별히 영적으로 영통, 하나님의 주시는 이 형통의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길을 인도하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48절에 바른 길로 인도하셨다라고 이 여호와의 신실하심과 하나님의 섭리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바른 길은 바로 하나님이 인도하신 신뢰의 길, 믿을 만한 길이다라는 것이죠. 이 길이라는 것은, 바른 길은 단지 걸어온 길만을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앞으로 걸어갈 길, 여호와 이레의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은혜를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 고백해야 될 세 가지의 고백 기억하십니까? 첫 번째 에벤에셀, 두 번째 임마누엘, 그리고 여호와 이레라는 것이죠. 우리의 과거는 에벤에셀, 하나님이 인도하신 것이고, 우리의 현재는 임마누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고, 우리의 미래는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준비하시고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러한 고백이 여러분 가정 위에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요즘에 가정예배 어떻게 드리시고 계십니까? 계속해서 우리 가정예배 잘 세워지시기를 바라며, 특별히 우리 주보 안에도 우리 매주마다 가정예배에 그러한 또 우리 함께 나눌 내용들이 있습니다. 또 큐티를 통해서, 또한 설교 말씀을 통해서 우리 매주 가정예배가 잘 세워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오늘 아브라함의 종과 리브가의 가정이 함께 이렇게 간증을 나누는 것처럼 가정 안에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고 일터에서도 하나님이 하신 그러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간증하고, 또한 특별히 목장에서도 목원들과 함께 이 하나님께 주시는 축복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에벤에셀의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러함으로써 이제 이 아브라함의 종이 리브가를 데리고 이제 이삭을 만나러, 아브라함을 만나러 함께 떠나가게 되는 것이죠. 이를 리브가의 가족도 인정하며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또 하나님이 우리를 이곳까지 함께 하셨는데 우리가 어찌 순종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으로 오늘 리브가에게 이 결혼의 시작을 축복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혼은 하나님이 맺어주시는 축복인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도 특별히 부부간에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시길 바라며, 특별히 가정 안에 어려운 그러한 일들과 고난이 있었고 또 있는 가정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이 시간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로도 회복과 하나님의 섭리로 채워주실 때에 가정이 회복되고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다시 한번 정말 흘러갈 수 있도록 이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과 보혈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선포합니다. 회복될지어다. 주님께서 함께 축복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이러한 참 모습 속에서 아름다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나는 과연 가정에서, 일터에서, 세상에서 어떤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고 있는가? 오늘 이 함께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묵상하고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형통케 하시는 하나님의 복을 우리가 이 시간 간구합니다.
받은 복보다 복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복을 흘려보낼 수 있는 우리 모두에게 하여 주시옵소서. 형통함을 단지 탐심으로 추구한 죄가 있다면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을 신뢰하는 바른 길로 순전한 믿음과 거룩함으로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오늘 이렇게 아름다운 가정을 시작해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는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도 우리의 가정에 예배가 세워지고 우리의 일터에 하나님의 간증이 넘치게 하시고 또 우리의 목장과 또 우리 교회 안에 하나님께 주시는 놀라운 이런 은혜들이 우리의 입을 통해 삶을 통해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깨어진 가정, 어려운 가정, 고난 가운데 있는 가정들이 있습니까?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회복해 주셔서 하나님을 다시 바라보고 하나님을 다시 의지하며 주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만남의 축복과 은혜가 넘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자녀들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함께해 주시며 사탄 틈타지 않게 하시고 우리 자녀를 어디에 있든지 간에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며 우리 교회의 모든 가정들을 이 시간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 주신 은혜가 넘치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